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알씨디 마요르카의 이강인 선수가 최근 기량이 급상승하면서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에서 활약하고 있고 발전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 스페인의 많은 클럽들이 현재 라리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강인 선수의 영입에 상당한 관심들이 있고, 마요르카에서는 팀 내부적으로 이강인 선수를 붙잡기가 좀 힘들 수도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지난 시즌 십 년 동안 몸담았던 클럽인 발렌시아를 떠나 알씨디 마요르카에 합류하면서 새로운 팀에서의 커리어를 시작했었는데요. 사실 발렌시아에서 워낙에 주전 경쟁의 어려움과 스트레스를 겪었던 탓에 한 단계 더 낮은 팀으로 이적하는 과감한 판단을 내린 이강인 선수였지만, 알씨디 마요르카에서도 지난 시즌 서른 경기에서 한 골 이 도움에 그치는 부진으로 후반기 주전 경쟁에서도 큰 어려움을 겪었던 이강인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올 시즌 들어 이강인 선수는 라리가 열한 경기에서 두 골 삼 도움을 기록하는 등 지난 시즌보다 확연히 상승한 스탯들을 보여주고 있고, 단순히 스탯만 성장한 것이 아니라 지난 시즌과 비교해봤을 때 원래 좋았었던 볼키핑 능력은 더욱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 특히 올 시즌에는 공격적인 움직임과 시도들이 계속해서 먹혀들고 있고, 그만큼 상대에게 더 위험 부담을 안겨주는 선수로 성장했다는 것이 확연히 느껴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강인 선수의 경기당 찬스메이킹 수치가 지난 시즌 영 점 칠에서 올 시즌 일 점 칠로 두 배 이상 상승했고, 드리블 성공률에 있어서도 육십이 퍼센트에서 칠십칠 퍼센트로 성장, 지상 볼경합 승률도 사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삼 퍼센트로 성장, 결국 여러가지 수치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 이강인 선수가 볼을 가지고 있을 때 상대 수비수와의 대결에서 훨씬 더 승리하는 비율이 커졌고, 그런 상황들이 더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더 좋은 찬스와 좋은 장면들이 더 많이 나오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강인 선수는 계속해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면서 자신의 인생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고, 라리가에서도 평점 순위권에 들 정도로 정말 주목받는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스페인의 이적 전문가 마테오 모레토 기자에 의하면 이강인 선수가 현재 라리가에서의 뛰어난 활약으로 라리가 내에서 많은 구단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 이강인 선수를 지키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재능 있는 미드필더 이강인은 지난 여름에도 제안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었다. 페예노르트는 매우 진지하게 그를 뒤쫓았고, 그들은 매우 관심이 있었고, 그를 사기 위해 마요르카와 협상을 시작했었다. 그러나 마요르카 팀은 이강인을 잃을 만한 팀적인 여유가 없다는 것을 알고 그 제안을 듣고 싶지 않았다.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은 첫날부터 이강인과 함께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좀 해소하고 싶어했다. 강인아, 넌 떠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머무를 거야. 이러한 비공개적인 더 많은 대화들은 이 이십일 세의 선수에게 그냥 단순히 한 선수로서가 아닌 확실한 중요한 주전 선수로서 팀 내에서 간주된다는 것을 분명히 한 것이었다. 그 결과는 이강인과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 둘 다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를 믿었던 마요르카와 섬에서 그의 성장을 계속하기로 선택한 이강인. 현재 이 미드필더는 열한 경기에서 두 골 삼 도움을 기록하고 있다. 발레아레스 팀에서 그들은 많은 클럽들, 특히 스페인 클럽들이 그에 대해 문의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미래에 그를 마요르카에서 붙잡는 것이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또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이강인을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좋은 제안을 해오는 클럽들에게 문을 닫았던 적이 없는 팀인 마요르카는 작별 인사를 기꺼이 받아들이곤 한다. 선수 생활의 다음 큰 도약을 위해 준비하고 성숙해진 이강인에게 적절한 시기에 찾아올 작별 말이다. 라면서 이강인 선수가 현재 많은 스페인 클럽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마요르카로서는 이강인 선수를 붙잡기가 쉽지 않을 것이고 애초에 마요르카 팀 자체가 떠나는 선수를 그렇게 막 붙잡는 분위기의 팀은 아니라면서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현재 이강인 선수는 트랜스퍼마켓 기준 구백만 유로, 한화 약 백이십칠억 원 정도의 몸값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 물론 스페인 구단들이 다른 빅리그에 비해 자본력이 그렇게 막 넉넉한 리그는 아니긴 하지만 만 이십일 세의 창창한 나이를 가진 데다 라리가 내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고 있는 이강인 선수의 현재 폼을 감안할 때는 굉장히 싼 가격이 아닐까 싶고, 아무리 스페인 구단이라고 해도 이 정도 액수는 충분히 충당할 수 있는 규모의 굉장히 가성비 있는 금액이 아닐까 싶은데요. 제 개인적으로 이강인 선수는 스페인 내에서 이미 플레이 스타일이 만들어진 사실상 스페인 현지 축구 선수나 다름이 없고 언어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굳이 다른 리그로 이적하기보다는 스페인 내에서 더 좋은 환경의 팀을 찾는다면 충분히 지금보다 더 큰 선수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과연 이강인 선수의 미래는 어떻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